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아, 유튜브 영상 진짜 간만에 찍는데요. 요즘에 계속 이사를 하고 이제 어항 청소도 하고 이제 구피도 옮기고 이제 이런 작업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찍는데 조금 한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못 찍었고요. 그리고 유튜브 밑에 댓글에도 제가 이제 데, 이렇게 대댓글을 좀 달아드렸어야 되는데 어, 못 달아드렸습니다. 근데 댓글 중에 어, 한 분이 콩돌하고 이제 여과기하고 차이점 요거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셨는데요. 콩돌 같은 경우에는 물 순환, 그러니까 물이 고여 있으면 물이 썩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콩돌 같은 경우에는 어, 물을 순환을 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물을 펌핑을 시키죠. 펌핑을 시켜서 이제 썩는데 어, 그거를 좀 막아주는 그런 역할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물잡이 역할로 쓰기에는 좀 부적절하죠, 콩돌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이제 물의 이제 출렁임으로 인해서 이제 여과 역할은 약간은 됩니다. 아예 안 되지는 않아요. 어, 그런 역할이 하는 게 이제 콩돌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과기 같은 경우에는 어, 물잡이용으로 용이한 거예요. 그러니까 스펀지 같은 경우가 이제 박테리아 집이라 그래가지고 박테리아가 이제 생성이 되고 이제 번식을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펀지 자체가. 그리고 여과기 자체도 마찬가지로 어, 여과 역할이 잘 되게끔 이제 물이 고여 있으면 썩기 때문에 어, 물에 이제 일렁임이라든가 이제 요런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스펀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박테리아가 어, 이제 호기로운 박테리아가 이제 서식을 하는데 어, 집이 되어주니까 여과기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용이하다. 근데 여과기만으로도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어, 콩돌을 넣었다. 아, 그런 거는 좀 괜찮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어, 핑크키티 개체입니다. 요 개체의 빅도살 개체이고요. 아직 어, 어린 개체이기 때문에 도살은 아직 안, 덜 자랐어요. 그런데 어, 일반 핑크키티랑 여러분들이 이제 비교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살이 크다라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입양을 하실 때 핑크키티 같은 개체 같은 경우, 이제 요런 이제 인기가 좋은 개체 같은 경우에는 어, 임신된 개체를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암수 분리 사육을 하다가 어, 선별을 통해서 선별을 한 후에 이렇게 이제 암수 이렇게 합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빨리 입양을 하시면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암컷들 알배찬 개체가 있어요. 알배찬 개체가 있고 이미 이제 수컷이 건드렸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얘네들 지금 합사한 게 지금 한 오 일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임신된 개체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발송을 해 드릴 때는 어, 임신된 개체부터 이제 발송을 해 드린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쌍에 삼만 원씩 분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뉴 핑크키티 개체도 어, 여러분들이 이제 기다리시는 분들이 꽤 계신데, 뉴 핑크키티 가-, 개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는 안 나올 거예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제 핑크키티 이제 big dorsal 개체, 요로 개체는 이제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이제 생산이 이루어지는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요 개체는 계속해서 나올 건데, 어, 뉴 핑크키티 같은 경우에는 붕어를 조금 한번 이렇게 말아먹은, 말아먹었기 때문에 어, 다시 생산을 하자니, 어, 시간이 너무 촉박하고 또 delay가 너무 길어지니까 그냥 아싸리 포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핑크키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 이제 big dorsal 개체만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양을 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영상에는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영상을 조금 어항 가까이에서 찍는 것보다 어항에서 조금 어느 정도 거리가 있게끔 지금 찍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받으실 때는 영상의 개체보다는, 어, 사이즈가 좀 좋고요. 그리고 발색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얘네들 선별을 통해서 합사를 해놓은 개체이기 때문에, 어, 비슷비슷, 비슷비슷해요, 전부 다. 그리고 조명은 알지비 조명이 아니라 지금 일반 티 파이브 조명 한 줄짜리입니다. 그래서 실제 받으시는 개체의 발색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실물로 봐야 더 이쁜데, 어, 제가 이 개체는 나중에 이제 촬영 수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요 개체, 어, 재분양 시작하는 거고요. 음, 어항 안에는 이제 이자 광폭이거든요. 이자 광폭 안에, 어, 마리수가 꽤 많이 들어있지만, 어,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지금 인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이 주 정도면은 아마 품절이 또 될 거예요. 근데 다음에 이 주 후에 또 다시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그 점 참고하셔서 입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개체는 한 쌍에 지금 현재 삼만 원씩 분양을 하고요. 그리고 쇼핑몰에는 바로 품절을 풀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 쇼핑몰에서 이제 카드 결제 원하시는 분들은 쇼핑몰에서 결제를 하시고 이제 입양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카드 결제가 이제 불편하신 분들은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암컷 둘에 수컷 하나, 이렇게 이제 트리오 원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어, 트리오도 당분간은 가능해요. 지금 암컷이 조금 더 많기 때문에 당분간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트리오 개체 원하시는 분들은, 어, 밑에 댓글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셔야지 가능하지, 어, 트리오 개체는 아마 쇼핑몰에는 올라가지 않을 거예요. 아, 트리오로 원하시는 분들은, 어, 일 트리오, 그러니까 암컷 둘에 수컷 하나, 이렇게 이제 사만 원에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사를 하면서 택배가 조금 이제 delay 시켜서 어, 오늘 발송이 돼야 하는데, 아, 내일로 미루고 이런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입양을 하시면서 기다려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시금, 지금 이 영상이 이제 올라가는 시점부터는 어, 이제 택배는 바로바로 이루어질 거니까요. 그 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고 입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delay 되는 경우는 어, 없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사를 진행을 했고요. 저 이제 그리고 저쪽에 이제 어항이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있어요. 용품들이. 그래서 어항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원하시다면은 어, 지금 중고거든요. 어, 무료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어요. 저희 카페는 지금 무분을 지금 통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유튜브 보시고 어항은 택배 안 됩니다. 제가 택배 어항은 진짜 어, 포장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돈을 많이 주신다고 하더라도 제가 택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어항이 이제 사십오 큐브하고 삼십, 저기 삼자광폭하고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항 같은 경우에는 한 백 개 정도가 지금 남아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항을 필요로 하시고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로 이제 문자나 이제 전화 주셔서 어, 어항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어, 전에 앞전에 이제 매장으로 가서 어, 문을 따 드릴 테니까요. 이렇게 어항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항은 제가 이제 청소를 다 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 어, 물만 빼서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쓰던 어항을 물만 빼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가져가시면 이제 락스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세척을 잘 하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상이 있는 뭐 그런 어항들이 아니고요. 어, 단지 이제 제가 이사를 하면서 어항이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에 무료로 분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고 어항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싸게 분양도 할 수 있겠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분양하는 것보다도 어, 제 이제 유튜브를 시청을 하시고 또 구피야놀자에서 또 입양도 많이 하시고 유튜브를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요. 어, 참고하시고 어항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